아저씨! 어이, 기차는 어떻게 됐어? 일어나자마자 하는 말이 그거예요. 우리 금마리 괜찮? 괜찮. 기차는? 에휴, 작동 안 돼요. 그냥 고장났더라고요. 그나저나 금마리 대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냉? 아니, 생각을 해봐. 내가 좀만 늦잠 잤어도 넌 틀림없이 한강물 본론을 말해요.
그냥
오글거려. 아이, 좋아. 그럼 진지하게 묻는 거다. 거짓 없이 또박또박 하나하나 답한다. 실시! 우리 금마리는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거부권 있나요? 없어, 금마리! 질문에 답해! 그 질문의 답변으로 하모니카를 제시하지. 아니, 금마리? 말했잖아.
또
하모니카 불어줘! 아니, 그 하모니카가 무슨, 어? 마법의 하모니카님 이런 거냐? 불면 뭐 세상이 달라져? 어? 아니, 그래서 쫄? 불면 답해드린다고 하잖아요. 에이, 리코더는 몰라도 하모니카 몰라. 하지마 이런 거. 아이, 몰라. 모른다고요? 진짜? 아니, 잠깐 잠깐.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안 그래도 시간 없어 죽겠는데 하모니카 의무교육 따져보는 게 중요하냐고? 쏘까. 있잖아, 금마리. 난 애초에 숨쉬지 갈 생각이 없어. 난 모든 걸 잃었어. 그 망할 나비 새끼 때문에. 난 산나비한테 보여줄 거야. 이것이 곧 시작이자 나의 끝이란 걸. 저도 모든 걸 잃었어요. 마고그룹에게. 뭐 주식이라도 떨어졌냐? 아빠가 미국 갔어요. 미안하다. 나중에 알았죠. 아빠의 죽음 뒤엔 마고그룹이 있었단 걸. 그때부터 마고그룹을 쫓았어요. 잡히든 말든 괜찮았어요. 그보다 더 빡치는 건 진실을 찾아내지 못했다는 거. 마고그룹은 개쩔었어요. 제 능력 이상으로. 만! 제게 기회가 왔어요. 바로 지금. 누가 아빠를 죽였고 왜 하필 우리 아빠인지. 금마위? 아니, 지금은 그냥 조용히 있어줘요. 내가 뭔 말할 것 같은데. 안 봐도 뻔해요. 마위? 넌 어리고 인생은 길고 살아갈 이유는 다시 생기고 원래 떡사적에 잠깐 주춤하는 거라고. 그냥! 그냥 하지 마요. 설득이든 설교든. 네. <clears throat> 에헤이, 진짜. 우리 아저씨 어두워졌죠? 우리 왜 이렇게 텐션 내려간 거냐고. 자, 그래서 서로 뭐 입장 발표는 끝났잖아요. 서로 이해관계 일치, 목적 뚜렷, 가꾸고 싫어. 죽기 전에 쾌활하게 가도 괜찮잖아요. 그쵸? 도와줄 거죠? 좋아, 금마리. 이제 어떡할 거야? 자, 그래서 이제 PPT를 준비했죠.
자, 빠르게 갑니다. 우리는 기차를 타려고 했죠? 근데 망했죠. 기차가 터졌어요. 팡팡팡팡! 자, 다시 정리하자면 저희들의 목적지는 바로 마고 최상층인데요. 좋은 거 처먹고 좋은 거 처싸는 우리 부장님들께서 히키코모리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곳이 낫냐? 아니죠. 그게 아니죠. 또 이것들은 경치 좋은 데서 처먹고 살려고 구름보다 높은 산 꼭대기에 세웠어요. 그래서 겁나 높죠. 엄청 높아요. 그래서 뭐 등산복 입고 올라가냐? 그것도 에바죠. 일단 등산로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들은 좋은 거 안전하게 처먹고 살려고 건물도 개빡세요. 그래 그래, 너무나도 친절한 설명이군. 그래서? 그래서 우리의 작전은 비행 차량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요즘은 하이패스 달아가지고 일일이 동전 안 꺼내도 되거든요. 비행 차량? 그건 따릉이처럼 대여도 힘들 텐데? 맞아요. 걔 더럽게 비싸죠. 그리고 우린 돈이 없죠. 하지만 어떡하죠? 맞죠? 이놈들의 허점이 있죠. 도시를 세로로 만들다 보니까 비행 차량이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마고시의 주요 수금시설이 비행 차량 대여 서비스인데요. 마고시는 차량을 많이 소유하고 그걸 시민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무려 월요일엔 10% 할인까지 해서 대여를 해줘요. 개쩔죠? 아무튼 여기 근처에 그놈의 위대한 차량님께서 있는 하우스가 있는데요. 거기서 쌈뽕하고 때깔 좋은 친구로다가 쓱싹! 자자, 이거 봐요. 여기 PPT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어때요? 저의 성공률 9.5%의 완벽한 계획이. 잠깐만! 아씨, 소수점 저거 잘못 찍었네. 아저씨 저거 아니에요. 95예요, 95. 아니, 검수를 했었는데 뭐야 이거. 나머지 90.5%는 뭐야? 아이, 5%겠죠. 무튼 네, 5%는 제가 면허가 없어요. 아야, 걱정 마요. 아이, 오락실에서 많이 해봤어요. 아저씨! 쫄? 왜 그래요? 갑자기. 금마위? 왜요? 거슬리면 잡아봐요? 아이, 뭐 됐다. 어차피 못 잡는다고 하고 네 PPT대로 간다. 그 착으로 안내해라. 예, 띵동. 잠시 후 교차로에서 직진입니다. 뭐야, 차들이 어떻게 된 거야? 에이, 역배 터졌네. 아, 하나 탈 거 있다. 어? 금마리! 으아! 금! 말이 될 뻔했네. 아우 씨, 감사합니다. 당장 여기서 나가라. 금 마리? 금마리는 어른말 잘 듣는 착한 어린이, 절대 쫀 게 아닙니다. 아저씨, 안에 무슨 일이에요? 어우, 차가 분실소를 하고 있어. 아니 미친, 야! 일단 저희 말로 합시다. 젠틀하게 좀. 응? 아니 왜 지가 갑자기 10이야? 금마리, 넌 이 분실소를 멈추는 방법을 찾아라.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 몰라. 코르크막이라도 가져오던지? 알았어요. 난 내 할 일을 하겠다. 처맞는 거? 아 진짜 집중 좀 하자. 오 깜짝아. 이 한 방에 끝낸다. 받아라!
오케이, 막아! 아니, 끝까지 막겠다고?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대체 뭐냐고! 지켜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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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보고.
날 너무 원망하지 마라.
아씨 깜짝! 아저씨네. 아저씨 괜찮아. 뭐야! 설마 정의는 죽었다! 으아! 정의는 죽었다라. 글쎄, 처음부터 정의가 없는 거였음 어칼래. 엥? 처음부터 이상했어. 이 특수 은폐장. 이건 거의 고급 물건이야. 집 앞 편의점 기프티콘으로 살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무슨... 그럼 이 사람은? 인간이 아니야. 그녀는 보시야. 부계정 같은 건가? 부계정 같은 게 아니야. 그 말이? 아니 그게 아니면 누군가 저스티스의 인격을 데이터화 하고 복붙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건 중재잖아요. 이걸 조정해서 하면 대체 누가? 무슨 깡으로? 기술력, 자본력, 노동력, 인력, 영향력, 좋은 거 처먹고 싸고 이 정도의 일을 할 집행할 배포까지. 이 도시의 주인 마고그룹이겠지. 니은 이은 기억. 지금까지 본 저스티스는 전부 복돌이었을까요? 금마위, 너의 기억 속엔 저스티스가 마고그룹의 고개 숙인 사람이었니? 절대요. 그래, 그럼 네가 기억하는 정의는 진짜일 거야. 금마위, 혹시 그래서 차는 어떻게 됐니? 전부 망가져 버렸어요. 어떡하죠? 오히려 내가 붙고 싶군. 다른 PPT는 없어? 있긴 한데 굳이 꺼내고 싶지. 말해봐 일단. 그러면 글로 가볼까요? 마고시의 바베타, 지상 최대의 마천루. 이름하여 마고전자 중앙공장.